자유여행의 장점을 살려서 효를 하는 방법. 첫째, 부모님과 함께 자유여행 떠나기. 이게 제일 직접적인 방법이겠죠? 부모님의 체력이나 취향을 고려해서 여행 일정을 직접 짜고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것들을 부모님께 맞춰드리는 거예요. 패키지 여행보다 훨씬 부모님께 집중하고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겠죠. 둘째로 혼자 여행하며 부모님 생각하기. 꼭 함께 가는 것만이 효는 아니에요. 혼자 자유여행을 하면서 부모님께 자주 연락드리고 여행지 풍경이나 경험을 공유해드리는 것도 부모님께는 큰 기쁨일 수 있어요. 또 부모님이 좋아하실 만한 기념품을 사오거나 여행 경험을 이야기해드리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효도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셋째로 부모님께 추억 선물하기. 예전에 부모님이 가고 싶어 하셨던 곳을 몰래 준비해서 서프라이즈 자유여행을 선물해드리는 것도 멋진 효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부모님의 젊은 시절 추억이 있는 곳으로 함께 떠난 후 자유여행도 의미 있겠죠. 결국 효는 마음의 문제니까 어떤 형태의 여행이든 부모님을 생각하고 그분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충분히 자유여행으로 효도하기 생각만 해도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